모르겠고, 요런 거는 지금 문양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, 음, 이런 자연에 굴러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세필석으로. 지금 이런 문양을 다 절단해 놓고 안에 내용을 이제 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문양돌 같은 거. 해남도 옥 가공이 좀 유명한 곳인데 지금 판매가 좀 그렇고 그래서 조금 부진한 것 같아요. 예. 이것도 지금 원석입니다. 이런 것도 가공을 해놓은 문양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라고.
개구리 청석요.
예, 저게 지금은 안 나오죠.
아,
이, 그, 옆, 그 옆에 것은 저기 몽문석이라고, 저,
문양이 좋습니다. 요거 참 문양 좋네요.
예, 그 개구리 청석이에요.
개구리 청석.
예, 예, 그건 비싸죠.
요, 요 문양은,
그것은 강원도에서 나오는 몽문석이라는 거예요.
야, 문양, 예, 칼라가 아주 좋네요.
예, 그,
그 좌대까지 해놨네요.
예.
가격이 얼마나 나갑니까?
가격이요. 돈 백만 원 나가죠.
그래요.
단지 요새 장사 안 된지 누가 돈 백만 원 주고 사요?
목, 목문석.
몽문석. 저, 여 호랑이 같은 거 그런 거에서 또, 또 오래 좀 됐죠?
여기서.
그것이 오리지널 여기 용매산에서 나온 돌이에요. 저 호랑이 만들어 놓은.
아, 요런 거는요.
예, 빨간색, 밝은색으로만 찍으시려면은 저쪽으로, 저쪽,
해남에서는 지금 옥매 강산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이 지금 옥매에서 지금 이런 돌이 나나봐, 이런 원석이요.
옥매강산.
색깔이 아주 칼라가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
그것도 저 넘어서 찍어야 돼요.
야,
이쪽 앞에는 문이, 문양이 없죠.
아, 요 뒷면이고, 저 앞면인데 유리 때문에, 예, 볼 수가 없네요.
예. 예, 그걸 안 쓰려고 다.
예, 여기가 전면입니다. 아, 다 한번 보세요. 음, 그림 좋습니다.
바닷가에 와서 구경을 하거든.
예, 그걸 수림석이에요.
네.
고피석도 있고 그렇네요. 이야, 이 그림 좋네. 예, 수림석.
나야 이렇게 없어요. 예, 저기 물을, 이게 일부러 저기 기름칠을 안 해놨어요, 이거.
음, 음.
아, 딱 깨끗하네.
여기 가서 여기 보시면은 그림을 이렇게 그림을 삼대장에서 그림을 이렇게 그리겠어요.
참 문양 좋네. 요것도 참 좋아 보이는데.
네, 그거 그 매화 그 홍매화 저기 빨간 매화잖아요.
함께, 예, 정미야.
그것도 예쁜 돌이고. 그런 건 자연석이고.
그걸 자연석도 많이 소장하고 계시네요.
예, 자연석 조금,
예, 호피석도 있고, 뭐.
예, 좀 못할 때 많이 했죠.
이건, 이건 강원도 거고.
음,
예, 소환도 비자기. 비자기돌도 몇 점 있을 것이고.
그림도 있고.
무조피죠.
무주는 우리가 여러 번 갔었어요.
우리 저런 데로 나오네.
이거는 해남에서 나오는 어, 매화석이랍니다.
저 진짜 저, 저들은 어디 거요?
예, 정매화 아주 좋습니다.
아, 저거요.
예.
저건 진도에서 나온 돌들.
네, 진도 혹돌입니다.
저런 돌이 나오네.
진도 혹돌. 예, 요거
아니, 나, 나가 또
어, 이런 것도 진도에서 나온.
유리 때문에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,
이거 다 같은 것이 이거. 야, 닦아놓으면 예쁘다.
진도 혹돌.
네, 지금
예. 요것도 좋습니다.
신경을 안 쓰니까 내가.
제석산, 벌교 제석산입니다. 이거는 칼바인 없었고.
진짜 이쁜 돌 하나.
정선 칠보석.
요거는 지금 강원도, 강원도 정선 칠보석이랍니다.
네, 정선 칠보석. 가보. 네.
좋습니다. 아, 칠보석 너무 좋네요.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칼라가 나온다는 게, 이야, 감탄스럽습니다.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
저쪽에 칠보석이 있어요. 가야 돼. 이렇게 색깔 좋은 것들.
칠보석 색깔 좋네. 아따, 진짜.
아, 이제 자연스러워 그, 그, 나가 탐색한 것은 서너 점 있는데, 전체 색이 안, 안 좋아.
색이 이렇게 안 나와요. 어디 갖고 왔어? 뭐, 곰 발바닥 같이 생겼.
완전히 혹돌이네, 혹돌.
<laughs> 없어.
경주 혹돌하고는 또 차별이 다르네. 예.
야, 어디서 이런 걸 갖다 놨어?
최고 적은 거.
주문하신 분이 또 있어.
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해남에서 나는 이제 자연산 수림석이라고 말이죠.
해남 수림석.
왜?
아, 참 예쁘다. 수림석입니다. 해남에서 나는 수림석입니다.
저것 하나가 나도 좀 못 해보가지고.
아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참 좋습니다.
잘해, 얘가.
예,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해남에서 이렇게, 예, 수림돌 나옵니다. 참 좋습니다. 세필로 이렇게 너무 멋진 작품을 만드는.
감기 드셨어요? 어? 네? 감기 들었어?